25살이던 2017년 8월 나는 스웨덴으로 떠났다. 25kg 이민 가방과 작은 캐리어, 그리고 배낭이 전부인 짐이었다. 그리고 그 짐은 곧 이렇게 불어난다. 그래도 크게 두려워하지 않고 떠날 수 있었던 것은 스웨덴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맞이해주던 핀란드 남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이다.
안녕.
안녕.
나는 내가 이렇게 북유럽에 눌러 살게 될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 2014년 나는 딱 대한민국 정석의 길을 걷고 있었고 다른 길은 크게 생각해보지도 못했다. 내가 생각했던 대한민국 정석의 길은 괜찮은 대학교를 나오고 대기업에 취직을 하고 28살쯤엔 결혼을 해서 토끼 같은 자식을 낳고 가정을 꾸리는 그런 삶이었다. 딱히 워홀이니 유학이니 교환 이런 거는 1도 염두에 두지 않았었다. 그냥 막연히 돈이 많이 들 것 같았고 굳이 내 스펙에 도움이 될 것 같지도 않았다. 그러다 대학교 2학년 때쯤 친오빠가 교환학생 안 가? 하면서 더 넓은 세상을 보고 경험해야지 하고 교환을 적극 추천했다. 그리고 그때는 이게 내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칠지 전혀 몰랐다. 별 생각 없이 친오빠가 덴마크로 교환학생 갔어서 나도 그 비슷한 옆나라 스웨덴으로 갔다. 당시 영미권 국가가 교환학생으로 인기가 많았던 덕분에 스웨덴은 영어를 진짜 못했는데도 갈 수 있었다. 토플도 교환학생 선발 기준을 겨우 넘은 91점인가 그랬다. 가서 영어를 너무 못해서 울기도 하고 영어 때문에 좌절도 많이 했지만 교환학생으로서 지냈던 스톡홀름은 정말 천국이었다. 공부도 안 하고 미래 걱정도 없고 그저 놀기만 했으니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다. 게다가 지금의 남편도 이때 만났다. 콩깍지가 잔뜩 씌어 스톡홀름 환상에 젖은 나는 2017년에 다시 스웨덴을 가게 된 것이다. 남자친구가 핀란드인인데 왜 핀란드로 안 갔냐고 한다면, 돈 때문이다. 나는 외국에 나가는 여러 가지 방법 중 석사를 선택했다. 그게 가장 안전해 보이고 명분도 괜찮아 보였다. 여전히 우리 사회의 암묵적인 표준적인 삶 밖으로 나가는 게 두려웠다. 그래서 핀란드, 스웨덴 두 나라에 모두 석사 지원을 했다. 그런데 웬걸, 외국인에게도 완전 무료로 대학교를 운영하던 핀란드는 내가 입학하려던 시기 17년 가을 학기부터 딱 등록금을 받기 시작했다. 세상 물정 모르는 남자친구는 자기가 등록금을 내주겠다고 했다. 하지만 등록금 1년에 18만 유로라 하자 바로 말을 바꿔버렸다. 그럼 스웨덴은 공짜였느냐 하면 아니다. 스웨덴도 비슷한 금액의 학비였고 스웨덴은 이미 2013년부터 외국인한테는 학비를 받기 시작했다. 하지만 정말 운이 좋게도 스웨덴은 2년간 전액 장학금을 받았다.
헬싱키대, 스톡홀름대 두 곳 모두 돈 때문에 받고 싶은 교육을 받지 못하는 것은 불공평한 것 같다는 대충 헛소리 가득한 내용의 장학금 신청 레터를 보냈는데 너그러운 스톡홀름대는 기꺼이 장학금을 내준 반면에 헬싱키는 이렇게 tuition fee 지불 방법 안내 메일을 보내줬다. 여튼 쨌든 그래서 나는 학비가 없는 스톡홀름을 가게 된 것이다. 거의 4년이라는 시간을 스톡홀름에서 지냈으며 우리는 한국 핀란드에서 스웨덴 핀란드로 장거리 연애를 계속했다.
How funny. So are you working now?
그리고 작년 11월에 핀란드로 이사를 갔다. 드디어 6년의 롱디가 끝나게 되었다. 이렇게 또다시 새로운 인생 챕터의 시작이다. 다시 새 나라에 정착하는 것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미래의 걱정은 미래의 나에게 맡겨두기로 했다. 4년의 시간 동안 스톡홀름에 자리 잡겠다고 지지고 볶고 또 그 터를 뒤로하고 다시 핀란드로 이사를 하고 새 출발을 하고 그래서 또 무수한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고 그러면서 롱디도 하고 힘든 일들이 많았지만 이렇게 지나고 보면 별거 없던 일 같다. 한번 이렇게 경험해보니 이 또한 지나가리란 말이 참 와닿는다. 지금 힘든 게 영원하리란 법은 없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서야 드는 감정일 뿐 당시에 힘들고 우울한 건 어쩔 수 없다. 그저 잘 될 거야 라는 주문만을 한다. 전에 친오빠가 이런 얘기도 해준 적이 있다. 우주는 나만을 위해 움직이진 않지만 나를 위해 움직인다고. 알게 모르게 이 생각이 도전하는 데 용기를 주고 두려움을 이겨내고 힘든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같다.